안 돼.
나이스.
아. 예, 버스트! 예, 버스트!
아! 안녕하세요. 석준?
석준 아빠입니다.
예!
랜덤 부스터 볼륨 6를 8개나 뜯었는데
토네이도.
아쉽게도 토네이도 와이번을 뽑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랜덤 부스터 6에서 토네이도 와이번 뽑기에 성공한 강산이가 토네이도 와이번을 빌려줬습니다. 예.
예! 강산아, 토네이도 와이번 빌려줘서 고마워.
고마워 강산아. 토네이도 와이번 4 크로스 아토믹 드라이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잠금은 시즌2 베이 중에서 그렇게 세지는 않은 편이에요. 하지만 옆에 그 양쪽으로 회전하는 갓 어빌리티가 있어서 상대방의 공격을 잘 받아 넘길 수 있다고 합니다. 과연 토네이도 와이번의 성능은 얼마나 강력할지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네이도 와이번과 같이 출시된 드레인 파프닐이랑 대결을 해서 토네이도 와이번의 성능을 알아볼 거고요. 과연 누가 강할지, 석준이가 토네이도 와이번, 아빠가 드레인 파프니르. 예.
예!
과연 드레인 파프닐이 토네이도 와이번의 회전력을 다 흡수할 수 있을지, 토네이도 와이번은 드레인 파프닐의 공격력을 다 받아 넘길 수 있을지.
3, 2, 1, go 슛!
오, 안 깨져. 좋아.
깨지면 이거 망가져서 못 쓰는 거 알지?
<laughs> 오, 와이번 너무 좋다. 아, 안 돼.
나이스!
아.
1대 0. 3, 2, 1, go 슛!
2, 1, go. 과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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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안 터지네. 어, 터진다.
나이스!
아이. 3, 2, 1, go.
3, 2, 1, go 슛!
예, 버스트! 2대2.
3, 2, 1, go 슛!
3, 2, 1, go.
과연 터뜨릴 수 있을지? 와이번은 스핀 피니쉬로 이길 수 있을지? 오, 아빠 벌써. 아닌데. 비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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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틀.
나이스!
토네이도 와이번 승이네. 그렇다면 드레인 파프니르의 복수를 해줄 베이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로스트 롱기누스!
토네이도 와이번, 예!
예! 같은 좌회전 베이로 복수를 해주겠어.
3, 2, 1, go!
예! <laughs> 살짝 캡쳐서 넘어갔어.
3, 2, 1, go! Nice!
안 되는데. 그러나 과연 오우, 아토믹 드라이버가 가운데서 딱 자리를 잡네.
박자리를.
살금살금 공격하러 가는 로스트 롱기누스. 버스트를 시켜버려야 되는데.
Nice! 3, 2, 1, go!
좋아! 쓸렸는데요. 그래도 가운데를 공격하는 로스트. 오, 완전 기울었는데요. 이거 어떻게 하지? 쳤다.
나이스!
아, 받아 넘길까? 버스트, 버스트, 버스트. 예, 버스트! 아! 오늘 배틀 토네이도 와이번과 새로 나온 좌회전 베이 드레인 파프니르, 그리고 강력한 좌회전 베이인 로스트 롱기누스 배틀을 해봤는데요. 토네이도 와이번이랑 드레인 파프니르는 토네이도 와이번이 이겼고, 로스트 롱기누스와의 대결에서는 로스트 롱기누스가 이겼습니다. 좌회전 베이는 슛을 하는 방법과 선수에 따라서 많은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것 같고, 토네이도 와이번은 상대의 충격을 잘 흡수하는 베이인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더 강력한 베이를 만들 수 있을지 계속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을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
안녕.
따란!
강산아 고마워.